계속 얘기를 듣다 보니까 문제 해결도 계속 나왔지만 본질에 대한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모씨가 생각하는 모씨 자체의 본질이 뭘까요?
네. 네. 그 익명의 가치라고 하는데 저희가 아마 모씨 어플에 조금 오글거리는 말을 박아놨어요.
네. 네.
이제 전문용어 박아놨는데 오스카 와일드의 말을 좀 박아놨어요.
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사람이 진실을 얘기할 때는 보통은 이제 최소한의 자기 자신이다.
네.
그러니까 마스크를 쓸 때 사람들은 그 자신의 진실을 얘기한다.
네. 아, 맞아요.
이게 사실은 저희가 지향하는 어떤
아.
네.
가치. 그거 넣을 때도 이제 팀원들이 너무 오글거린다, 빼자 그랬는데 사실 저희도 이제
아, <laughs>
근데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말인 것
맞아요.
네, 저희 이제 물어보시니까 그래서 저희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같네요. 네.
네네네.
그래서 오스카 와일드 말이랑 마크 트웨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
<laughs>
아, 마크 트웨인.
진실 얘기할 때는 죽기 전에 그리고 그냥 익명일 때다.
네. 네. 네.
예.
아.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늘 기억하면서 이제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예.
아, 몹시 근데 생각해보니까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할 것 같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아직 근데 뭐 전 이제 인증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네.
예, 근데 제가 산이 씨가 쓰고 있다는 거를 제보 받은 적이 있어요.
아. 랩 지니어스.
아, 정말요?
예.
아, 거기 막 라임노트 엄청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네.
아, 거기서 또 이렇게 아이디어 얻으실 수도 있죠.
어, 맞아, 맞아.
백스테이지에서 형, 산이가 지금 모씨 쓰고 있어요라고 이제 얘기하는 작년 2014년
아, 진짜요?
오.
12월.
와, 그럴 때
오.
예.
어땠어요, 기분이? 유명 인사가 내 걸 딱 쓰고.
너무 좋죠. 인증해서.
그게 서비스가 진짜 이슈 되는 게 유명인이 쓰면 이슈가 되는 거.
<laughs> 예. 네.
그 인스타그램도 저스틴 비버가 써가지고 이게 이슈가 확 됐었거든요.
네.
근데 모씨는 익명이어서 그게 많이 티는 안 나지만 그래도 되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박수진 씨가 이제 모씨 글을 퍼서 이제 한번 인증을 하셨는데,
아, 슈가.
아.
그,
예, 근데 그것도 이제 우리 또 그 유저들이 가서 또 이제 깽판을 치니까 또 얼른 내리셨거든요.
아, 음.
아, 왜
예.
그러니까 유명인,
그러니까 이제 예, 또 그 당시 저희가 초반에 좀 마케팅하기 힘들었던 게 어떤 게 또 있었냐면 모씨가 많은 사람들 알려진 걸 그 유저들 또 싫어하시긴 하셨어요.
익명인데 그거를 왜 이렇게 외부로.
예.
아, 왜냐면 또
아, 맞아. 나만 알고 싶어.
예.
이런 거.
은연중에 내 얘기를 아는 사람이 이걸 봤을 때 이게 내가 썼다는 걸 또
맞아, 맞아.
그렇죠.
어, 되게 딜레마다.
드러나는 게 싫으실 수도 있으니까.
예, 근데 모씨는 일단 기본적인 익명인 이유가 아무 정보를 수집하지 않습니다.
음.
예를 들면 단말, 그러니까 보면은 로그인 같은 경우도 없잖아요. 그게 뭐냐면 단말기의 번호를 난수화해서 넣기 때문에 실제 누군지는 알 수는
네, 맞아요. 네,
아, 그냥
없어요.
네,
인원수만 셀 수 있고 누군지 모르고
네.
음,
그냥 그 종이라고 할 수 없고 그냥 데이터, 이미지 데이터만 수집하는 거네요?
그쵸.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내 정보는 이런 거 추출하느냐, 이렇게 내가 쓴 카드 이런 거 추출하느냐 하면은 당신은 모르지만 단말기는 알 수 있다.
네,
그래서 단말기만으로
음,
아.
구분하는 거, 단말기 소유주를 알아야 실제 알 수 있는데 그 단말기만 기준으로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모씨는 누가 하더라도 알 수가 없는 거네요, 완벽하게.
그래서 네. 네. 이건 설계 자체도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해킹을 해서 중요한 정보가 유출되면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렇게 생각을 바꿔서 해킹을 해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는.
가져갈 게 없다.
가져갈 게 없는.
아,
가져가소서.
예.
그게 막, 겁나 앞에 장벽 있어서 뚫었는데 뒤에 아무것도 없는
예.
아, 그 되게
예.
그런 느낌.
허무한 느낌.
네, 네,
허무한 거죠. 그러니까 가져가서 가져가봤자 이제 한 지금 저희 30테라바이트 이미지가 있는데 그 30테라바이트에 이제 그냥 파일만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미지만 가져가는. <laughs> 어,
예. 사실 그게 모씨 설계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해킹을 해도 가져갈 게 없는 자료.
네,
야, 설계자의 이런.
그래요.
네.
네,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해요. 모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죠? 근데 네, 있을 거예요.
왜냐면 걱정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왜냐면
네.
네.
내가 이렇게 썼는데 나중에 날 찾아, 물론 그런 글은 쓰면 안 되겠지만 내가
네.
맞아요.
드러나는 거를 또 원체 원하지 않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이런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런
서비스라니까. 네.
네.
것들에 있어서는 이제 청취자분들도 걱정 안 하시고 그냥 막 쓰세요.
네, 막 쓰셔도 돼요.
막 나 누구 좋아해 뭐 이런 것도 막 쓰시고
그러니까 예, 고민도 많이
네.
고민도 공유하시고
소통하고, 네.
네.
그러면서 또 이제 뭔가 전 해우소 같다는 느낌을 사실 받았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정을 이렇게 좀 정리하고 공유하고 토닥토닥 할 수 있는 그런
음, 맞아.
네.
서비스가 되면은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저 김봉기 대표님께서 그리시는 이 모씨의 미래는 뭐가 있을까요?
네네.
최근에 저희가 캐치프레이즈가 말하고 싶은 건 말하다. 그러니까
네.
네네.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당신, 그러니까 처음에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씨의 시작이 당신이 아무도 모르는 곳이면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가 이제 저희의 그 실험의 시작이었고,
네.
그쵸.
사실 이제 어떻게 좀 조금 이제 그 사랑해 주셔서 1년 반, 1년 정도 완전 왔는데, 이제 그 다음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원히 그렇게 말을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 예.
음,
그러니까 익명의 장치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평소 못했던 말이나 이런 것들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계속 남고 싶게 하고 싶은 게 더 좋죠.
네. 거기서 용기까지 얻으면 진짜
더
그쵸.
좋겠네요.
서로
좋죠.
네.
네.
응원하는 그런 댓글은 아니고 이제 카드 밑에 또 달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그거, 네,
카드 타면 또 카드 나오고.
예.
네. 그것도 이제 설계를 한 거는 그 서로 이제 그 댓글을 못 보게 해서 좀
아, 설계자.
네.
1대 다 형태의 대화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장치였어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 댓글이 연속으로 이어지다 보면 그 댓글 가지고 또 싸우기 시작하니까.
아, 맞아, 맞아.
이런 섬세한 부분까지 이제 설계하시는 우리 김봉기 대표님은 최고!
네. 네. <laughs>
<laughs> 네, 이거를 꼭 저희가 해야 되는데 오늘 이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저희 원래 코너마다 들어있는 겁니다. 네. 네. <laughs> 그걸 또 그렇게.
김봉기 대표님과 이제 모씨가 그리는 이제 익명 서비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마음을 쉴 수 있는 그 쉼터가 저희도 너무 기대되고, 저도 이제 오늘 밤에 데스노트 쓰면서 네, 비밀 씨 이름 적으면서 모씨도 같이 글 적는 그런 아름다운 밤으로 이제 저는 좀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네. 아, 저 이름 적으시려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좋은 얘기 나눠주셨던 김봉기 대표님 보내드리면서요.
네. 네.
여러분들 모씨 다운 많이 받아주세요.
네. 정말 안전합니다.
네, 안전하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보내드리겠습니다. 모씨 김봉기 대표님의 창업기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해요. 사실 구독자 수가 굉장히 지금 가파르게는 아니지만 상승을 서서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댓글을 안 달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어떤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드려야 하는지, 어떤 내용을 방송을 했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추천해주시고 싶은 스타트업이나 아니면 나는 이 서비스 너무 궁금해 하는 그런 기업이 있으시면 저희한테 댓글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섭외를 하던지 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팟캐스트로 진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올라가곤 있죠. 네, 솔직히 그리고 글 남기시면 저희 진짜 1초 피드백 가거든요. 저희 1초 리플 다 달아드릴 거예요.
근데 진짜 좀 너무한 게 막 새벽 1시에 <laughs> 보내놓고 1초 재고 그러시는 분들은 아니시잖아요, 여러분들이. 그쵸?
네, 그죠, 그죠. 저희 분들은 다 정도를 지키시는 분들이니까 저희도 열심히 좋은 <laughs>
댓글 안 다는데 어떻게 알아요, 당신이. <laughs>
추측할 수 있죠.
그럼 우리 방송 좋아하시려면 어느 정도의 이제 고급스럽고 <laughs> 격이 높으신 분들이 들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저희 방송에 대한 의견이나 뭐 출연 신청 아니면은 섭외하고 싶은 그런 분들에 대한 의견은 댓글이나 저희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메일 주소는요. estartup@naver.com, estartup@naver.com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면서요. 우리 다음 주에도 더 재미있는 방송으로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반말했네요, 당신. <laughs>